우량 건설사의 붕괴, 한국 경제가 어려워진다. 한때는 잘 나가던 건설사들이 이제는 도시 스카이라인 공사장 장면, 긴박한 음악.
남성, 차분하고 긴박한 톤. 한국 건설업계를 대표하던 이름들이 하나둘씩 무너지고 있습니다.
파밀리에로 유명했던 신동아건설, 그리고 경남의 자존심이던 대저건설까지 법정 관리에 들어갔다. 한때는 호황이던 시절이 있었는데 가볍게 넘길 문제 또한 단순한 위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는 건설업 붕괴의 서막을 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마이너스 대표적으로 꼽아보는 신동아건설과 대저건설 사례. 마이너스 신동아건설 브랜드인 파밀리에 아파트 광고 법정관리 뉴스 보도 전환. 여성, 차분하고 절제된 목소리. 이천이십오 년 시공능력평가 오십팔 위로 아파트, 공공건설, 도시개발 등 다양한 분야의 건설 사업을 수행했던 신동아건설이 법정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창설했던 고객 만족과 지역사회에 많은 공헌을 했던 대저건설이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부채 비율 이백 퍼센트를 넘긴 큰 건설사 아홉 곳은 지에스건설, 롯데건설, 에스케이에코플랜트, 한화계룡건설 그리고 코오롱글로벌, 금호건설, 한신공영, 에이치엘디앤드아이이다. 수주 착공 진행률, 공사대금 흐름 다이어그램.
수주가 많이 들어와야 산다.
건설업은 본질적으로 수주 산업입니다. 프로젝트를 따내고 착공하고 그 진척도에 따라 공사대금을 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막대한 자금이 선투입되기 때문에 외부 차입, 즉 대출은 필수입니다. 부채 비율이 이십만 삼백 퍼센트는 기본, 사백 퍼센트를 넘겨도 단기 착공 시기라면 흔한 일입니다. 마이너스 부채 관리 실패와 특정 시장에서 자본이 순환하지 못해 경제적으로 악영향을 주는 돈맥 경화로 금리 상승 차트, 시공 지연으로 어려움이 많은 현장 건설 사진, 파산한 건설사들. 어떻게 해야 정상으로 되는지. 문제는 부채를 일시적으로만 관리해야 한다는 겁니다. 착공이 지연되거나 금리가 급등하면 제반 사정은 달라집니다. 과거에는 이 퍼센트 금리로 빌려서 사업을 했지만
지금은 사, 오 퍼센트의 이자를 물어야 합니다. 수익성은 무너지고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특히 기존에 진행 중이던 프로젝트는 중단할 수도 없어 치명적입니다. 마이너스 산업 전반 위기 확산. 마이너스 부동산 매수자가 없어 매물 증가 그래프, 지방 소도시 공실률 상승 뉴스.
부동산 침체로 지방도 심각하구나.
이건 단순히 몇몇 건설사의 문제가 아닙니다.
산업 전체가 공급 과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부동산 경기 침체는 공사비 회수를 어렵게 만들고
프로젝트 financing PF 부실로 금융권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한국 경제 곳곳에 숨겨진 시한폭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피부로 느끼기에도 심각하긴 심각하구나. 어두운 공사 현장, 차가운 도심, 불 꺼진 아파트. 그러나 헤쳐나갈 희망은 있겠지. 건설업은 단순한 사업이 아닙니다. 도시를 만들고 사회를 지탱하는 인프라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부채 관리와 구조적 과잉은 대한민국 경제의 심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눈앞에 다가온 위기를 직시해야 합니다. 지켜야 할 것과 바꿔야 할 것 문구 나오면서 마무리.